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하이퍼레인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하이퍼레인 급등 정보 내용과 이 세력 정보까지 두 가지 전달해 드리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게 알차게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선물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이 하이퍼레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상장 이후에 한 차례 상장빔이 나와주고 지금은 살짝 지지부진하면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은 수익 보시는 분들보다 물려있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지금이라도 이걸 빠져나올지 한 차례 상승을 기다려봐야 될지 고민 많으실 텐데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된다면 고민이 어느 정도 해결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하이퍼레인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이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거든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에 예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에는 수익과 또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정말 어렵게 이 세력 정보 구해왔습니다. 자, 해당 자료에는 세력들이 이 코인을 언제, 어떻게, 얼마만큼 펌핑시킬지에 대한 내용들이 전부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 참고해 주시게 되면 펌핑에 쉽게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제가 이전에 리플이나 월드 같은 여러가지 코인들 영상 찍으면서 이 세력들 자료 몇 차례 공유해 드렸고 그때마다 펌핑 나와주게 되면서 수익 보신 분들 정말 많았거든요. 이번에 이 하이퍼레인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하락세를 타고 있는데 보이지만 한 차례 더 큰 펌핑을 준비 중인 코인이고요. 제가 세력 정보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이 저점에서 잘 들어가게 되면 3배에서 5배 이상까지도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레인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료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편하게 보내주시고요. 자, 전부 100% 무료로 다신 선착순 10분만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 드리게 되면 또 시장에 큰 영향이 갑니다. 그럼 세력들이 눈치를 채기 때문에 딱 10분만 드리고 있고요. 이 상승 파동 전부 나오고 이 펌핑 끝나고 나서 연락 주시게 되면 또 큰 의미가 없다 보니까 지금 바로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정보는 또 문의가 많이 오기 때문에 자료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최대한 빠르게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높은 수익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한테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실시간 AI 시그널 채널입니다. 이 코인을 이제 막 시작하셨거나 아직 현물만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내용이고요. 코인 시장 자체가 상승장은 짧고 이 하락장이 길기 때문에 현물만 고집해서는 꾸준히 수익 내기가 힘든데요. 안내드린 채널에서는 이 8월 한 달 동안 1375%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투자하시면서 아, 누가 어떤 거 사라고 골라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셨을 텐데 제가 수없이 많은 지표들을 연구해서 가장 확률이 좋고 수익이 잘 나오는 지표들 몇 가지를 AI랑 결합을 시켜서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AI가 24시간 시장을 감시해서 언제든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나오면 사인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롱 포지션 진입, 숏 포지션 진입 자동으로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나올 때 기준가, 목표치, 손절 라인, 추천 대응 같은 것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업무로 바쁘신 분들이거나 초보자분들은 그냥 알림이 오면 손절 익절 설정해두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내가 계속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AI가 대신 잡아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사인이 나오는 게 끝이 아니고요. 이 시장이 움직일 때마다 수익 구간 도달, 손절 라인 도달 이런 것들도 AI가 즉시 체크해서 알려줍니다. 여기 보시면 1차, 2차, 3차 수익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더라도 어디서 익절해야 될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헷갈리지 않고 바로 따라가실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매매 원칙입니다. 이 채널은 단순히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겪었었던 수많은 실수나 시행착오들을 반영해서 만든 원칙까지 함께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 초보자분들도 단순히 신호만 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멈춰야 하는지 알 수 있게 원칙이 제공됩니다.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매매 습관을 만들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리포트가 제공이 되는데 매일, 매주, 매월 이렇게 리포트가 나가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하루에 매매를 몇 번 했는지, 진입은 몇 번 했는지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8월달 마감을 했을 때 1375%로 마감을 했습니다. 단순히 한두 번 수익이 아니라 장기간 누적해서 꾸준히 수익이 쌓이는 구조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정리해드리면 이 실시간 채널은 자동 진입 사인, 추가 대응 사인, 매매 원칙, 리포트까지 계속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초보자도 쉽게 따라오기 쉽게 완성된 시스템입니다. 이 현물은 상승장에서만 수익이 나오는데 보통 상승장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답답하셨을 거예요. 만약에 나도 이제 현물 말고 선물 시장에서 제대로 수익 내보고 싶다, 근데 방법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시그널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채널 입장이랑 방법까지 더불어서 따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시장에 혼자 던져져서 헤매지 마시고 검증된 시스템이랑 함께 수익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